고등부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킬로그램급 고등부 홍코너 광양복싱의 박제영! 홍코너에 왔습니다. 청코너 울스복싱의 이치호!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홍코너와 청코너에게 큰 박수와 함성도 부탁드립니다. 박수와 함성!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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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사 느껴졌어.
길게 가지 마라. 짧게 가봐. 흔들어주고.
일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흔들어줘, 흔들어줘. 때리고 밀리면 안 돼.
일 라운드 광양복싱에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앞손 가볍게 잡아봐. 그냥 걸어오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래까지.
이런 난타전에는 여러분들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흔들어줘. 많이 흔들어줘. 스텝 길게 뛰지 말고. 흔들어줘. 조여봐 한번. 조이면 들어와봐. 그렇지. 그렇지. 잡아, 잡아. 그렇지. 백까지. 둘이.
더
재영아, 바로 뛰지 말고 앞손 주면서 들어가.
샌딩
앞손 주면서.
청코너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손 다 거리 맞춰주고 오는 걸 잘 봐. 네가 몰아봐 한번 몰아보자. 그렇지. 걸걸어줘. 아, 짧게 흔들어줘야지. 그렇지. 몸싸움은 밀리면 안 돼. 스텝 크게 뛰지 마라. 미끄럽다. 자, 흔들어줘. 받아먹기 딱 좋네. 백 많이 잡지 말고 어깨 좀 풀어주고 흔들어봤다. 자, 편하게 풀어봐. 이제 다 잡았잖아. 그렇지. 백까지 들어야지. 흔들어줘, 흔들어줘. 그렇지. 편안하게, 편안하게. 자, 페인트 끌어내봐. 그렇지. 자, 오는 거 아래 받아먹어야지. 그렇지. 빠지면 안 돼. 또 흔들어 들어가. 그렇지. 서있자 흔들어줘.
과연 이 라운드를 마치는 양코너 선수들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호흡 깊게 하고 어깨 많이 들었어. 네가 풀세트 걸고 때리고 빠지지 말고 오는 거 굉장히 꺾잖아.
고생해주신 우리 라운드 베어에게도 박수 한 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욕심내도 돼. 공격한 다음에 빠지 공격하고 낮추란 말이야. 낮추고 들어가란 말이야. 좀 욕심내도 돼.
세컨 이 라운드 앞서 여러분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자, 재영이 화이팅! 스텝도 많이 뛰지 말고. 자, 멋지게 한번 해봐, 이제. 화이팅! 풀어봐, 풀어봐. 그렇지! 그렇지! 흔들어줘, 흔들어줘, 흔들어줘. 슬립. 너무 급하지 마. 어깨 힘 빼고. 또 나온다. 자, 먼저 걸어야 되자. 앞손 가면, 그렇지! 또 흔들어 주다가, 오는 거 받아 먹어. 습박 같은 거. 그렇지! 앞손 잡아놓고 올려쳐야지. 그렇지. 아, 쓱박 돼야지, 때는. 자, 어깨 힘 들어갔다. 어깨 힘 빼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살, 살, 살. 그렇지. 그렇지. 또 흔들어주고. 그렇지. 너무 무리하지 말고. 주먹 보이잖아. 또 건드려. 빠르잖아. 미, 그렇지. 미끼 하나 줘. 안에서 돌려서 안에서. 걸고 들어가.
굉장히 많은 체력 소모를 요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지켜만 보지 마시고 박수와 함께 함성도 보내주시면 더 힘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흔들어주다가. 그렇지. 단발 끝나지 마. 단발 끝나면 안 돼. 그렇지. 자, 연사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또 흔들고 또 들어가. 그래. 엎어 좋다. 또 흔들어줘. 빨리 백스텝 하지 말고. 앞손 건드려줘. 툭툭. 그렇지. 자, 만들어봐, 니가 이제. 기술 되잖아. 뭐 미끼 하나 주고 들어가야지.
그렇지, 잽 좋다. 그렇지, 좋아. 또 흔들어줘. 받아먹자. 그렇지. 또 흔들고 들어가고 바로 줘야 돼. 그렇지, 바로.
파이터 고등부 육십 킬로그램이었습니다. 홍코너의 박제영, 청코너의 불스복싱의 이시호 두 선수에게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람막이 떴다 줬어.
어때, 소감이 어찌요? 힘들어?